이제 삼십 초면 딱
자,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아, 삼십 초 남았거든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일단 첫 스타트는 저희 이제 문 깨고 나서 어, 최대한 빨리 옥스 한번 찍어보고 시간 카운트 계산하고요. 하이네 형이나 좀 많이 해본 사람들이 시간 계산되면 사인 주시면 그대로 해서 플레이할게요. 가보자. 자, 가자.
문 부시고.
부서지나 부서지나?
최대한 슬립은 재워도 돼. 갑시다. Go.
네.
광장.
간다라도.
광장.
나, 나도 문부터 치는 중.
광장문.
일단.
광장문. 자, 문 어차피 무조건 부숴야 되거든.
네.
자, 문 다 깨고.
일단 문 부시는 위주로.
자, 물리는 사람 최대한 돌고. 물리는 사람 최대한 위주로 돌고. 자, 나 물렸고.
장 부서졌어요?
나 몽키 몽키.
네.
아우, 나 케어가 안 된다.
어. 저 죽었어요.
나 일단 직구 일단 때릴게.
문 계속 부시는 중. 본인 찍히면 도는, 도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물리면 바로 이야기해줄게.
네.
윤 한 번만요.
오케이, 밀 한 번만 넣어주고. 문 부서졌고 올라가자.
자, 문 뚫렸어. 일단 문 뚫어놨어.
올라가자.
올라가서.
오케이.
다음 문 뚫을게요. 이 차 문.
위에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어, 이 차 문, 이 차 문고. 일단 우리 탑 치는 건 몰라, 적들이. 우리 탑 칠 수도 있다, 이거.
오케이.
아, 통문 뚫었어. 이 차 문 뚫었고.
오케이.
쏘다 부술게요.
안에 그거 깨고 있어. 나 물렸거든.
네, 쏘탑까지 딱 부셔놓고.
깨고 나서 다시 내려와주면 돼. 나 지금 물렸거든.
오케이.
몽키장 다 찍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계속, 계속 해주고. 계속 찍어줘.
약한 애들부터 우리 공공구 구 번 약하로 날리 약한 애들부터
계속 찍어줘. 오케이. 아처들은 찍어서 날려주고.
선, 선 못 걸게
오케이.
공공팔
뭉치장 주차해서 에서 타야 돼요.
힐샤워 들어가고 있다. 들어가고 있어. 오케이. 가고 있어.
공공팔 찍었어.
오케이. 후 재울 수 있으면 재워도 돼. 나 뛰고 있다.
팔 번 팔 번 찍는 중. 자, 쭉 들어가고.
오 분?
나 일단 옥세 톡을 했어. 이러면 우리 육 분 정도 걸린 건가?
육 번은 적들이 포기했을 때 일단 얘네들이 그냥 턴 안, 안 맞고 그냥
오 분요.
오케이. 취소 누르고 들어가면 됩니다. 다시 입장. 오케이.
여기서 또 막는 거 대기.
오케이. 자, 찍어봐 앞에.
여기 작은, 작은 입구부터 삼 번 찍고 여기 막는 거 막는 거부터.
한번 찍어봐. 한번 찍어봐. 자, 대기 대기 대기. 막아보자 우리.
어, 오십삼 분 사십오 초야.
이거 아차들 안 움직이려면 왼쪽에 나침판 있거든요. 물량 옆에. 그거 누르면 고정키 돼. 얘들 들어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찍어봐. 하나씩 일사. 하나씩 찍어봐.
공일사.
찍어봐. 애들 잡아보자.
자, 공공일로 바꿀게. 빨리 빨리 나는 애들부터.
일 되면 일.
빨리 나는 애들부터.
빠지는 중.
자, 다시 구 번. 하나씩 잡아보자. 구 번. 자, 사 번. 이거 사일 때문에 스킬이 안 나가네. 사 번 찍었다. 사 번 면 들어갔고 다시 팔 번. 팔 번 돌려봐. 팔 번 돌려주고. 팔 번. 자, 일일로 바꿀게. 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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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 로 바꿀게.
사 번 찍었어요. 사 번 찍었어.
공일일. 일일 아처. 오른쪽. 깽보야, 네가 부르는 걸 찍어. 내가 맞춰줄게.
칠.
나 어차피 내 밖에 없어.
약한 거 칠. 칠 번.
오케이.
칠 번. 타미야 힐 힐.
화면 케어해주고. 칠 번 빠졌고.
해주고 칠 번.
바로 딴 걸로.
팔 번 찍어. 팔 번. 얘 팔 번 카오.
팔 번. 오케이.
카오이네. 팔 번.
바로바로 칼 바꿔. 멀리 빠지면.
팔 번. 팔 번 스턴이야. 계속 빠져.
오케이. 팔 번 봐줄게.
팔 번.
멀리 가는 거 버려.
나 칠 번.
우리 이 근처에서 바로바로 찍어야 돼.
칠 번.
따라가면 안 되고.
다시 구 번.
자, 일 번 소서 뛴다.
어, 계속 이 자리에 그냥 뭉치자, 계속.
어.
구 번 나갔고.
자, 오 번 온다.
십 번. 타미야 힐 되면 타미야 힐.
문 빠졌고요.
오케이. 오케이.
돌리는 중 나.
육 번. 우리 이거 최대한 이 길목 주변으로 막아봐.
육 번 봤어.
주변으로. 오케이.
육 번 찍었다요.
육 번 치고 있다. 육 번. 육 번 치고 있다.
육 번.
그 다음 사 번 볼 거야.
어, 육 번 계속 봤어.
멀리 빠지면 버린다.
어,
일, 일. 뒤에 버리고 사 번.
일, 일 받고.
사 번.
사 번 바꿨어.
자, 로고 온다. 로고 오 번.
다이.
오 번.
오 번 바꿨고.
오 번 찍어봐.
타미야 힐 타미야 힐. 오 번 봤어.
잘하고 있어. 타미야 케어 좀. 오 번.
오케이, 다시 올게요.
오케이. 오 번 찍었어. 자, 우리 위쪽으로 가능해.
어, 이번 거 되네. 바로 찍어도 되겠다.
너 죽는다.
야. 옥새 일곱 시에 있다.
몽기장, 몽기장 힐 주셔야 돼요. 몽기장 힐.
오케이. 일곱 시 오케이. 나 케어
옥새
힐샤워 할게요.
좀.
힐샤워 무기장 힐샤워.
일곱 시야.
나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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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막혀있다.
찍으면 되고.
먹어지나요?
오케이.
나이스.
어, 먹었어. 야, 근데 이거 토굴이 왜 자꾸 뚫려가지?
정확하게 형, 진짜 빨리 깨니까 그 일 분 삼십 초네. 우리 일 분 삼십 초. 쟤네 저렇게 하니까.
어, 빠르게 하면 올린다.
음. 몽형 바로 찍으면 돼요. 한번.
십구 분 남았을 때 하면 되잖아. 맞지?
네, 십구 분쯤에.
오케이, 확인.
그냥, 그냥 지금 찍어도 돼요. 어차피 부서질 때 이십, 이십 분에 찍어도 되고 십구 분에도 찍어도 돼.
오케이, 확인.
십구 분이면 더 좋고 확률이.
오케이, 확인. 일단 애들 말머리 남았다. 나 케어해줘야 돼. 열두 시 모기장 케어.
오케이.
열두 시 모기장 케어. 모기장 케어. 딜러들은 계속 쏟아 부수고 돌린다. 나 세 시로 가는 중. 세 시, 여섯 시 움직이는 중.
아, 우리 소다 부시는 중.
오케이.
충분하겠다 이거. 지금 애, 애들이 이게 이제 그거거든. 전력 확실하게 싸우는 거거든.
어, 일단 해보자.
자, 소탁 부셨다요.
일단 깨졌고 조금만 버티다 볼게.
천천히 일 분만 더 있다 찍어줘. 일 분만 더 있다가 돌 수 있지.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나머지 찍어, 찍어낼게요.
애들 찍으면서 애들 찍으면서
어, 팔 분 찍어주고 팔 번. 쩌리를 찍어낼게.
형 죽었어요.
떨이도 계속
돌리는 중.
몽
날려줄게.
나 돌리는 중. 버틴다 생각해서 버틴다고. 우리 버틴다고 최대한 우리는.
오케이 돌리면서 일, 이랑 애들 찍어줄게.
어, 십이. 일, 이 찍어놨고.
일, 이 컷.
음, 일, 이 찍어놨고.
일, 일 찍으러 도, 최대한 나 안전하게 돌리면서 할게.
음, 최대한 죽을 거야 바로 찍으면 돼 그냥.
확인.
지금 찍어도 상관없어. 근데 최대한 죽을 때 찍어주세요. 우리 쩌리 날릴게요 계속.
오케이 확인. 계속 날려줘.
자, 사 번, 칠 번. 칠 번 찍어주고 칠 번.
계속 애들 줄여줘. 일, 일 찍고 있다. 아래 아쳐.
음,
자 이제 슬 주울게 나.
음, 죽어도 돼. 다시 한 번 더 바꿔야 돼.
오케이.
바꿔 우리가.
오케이 확인. 십구 분 딱 남으면 주우면 되지.
뭐 지금 줘도 상관없어요. 지금 줘도 돼. 바로 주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주워버리세요.
주울게.
근데 굳이 죽어요.
지금 딱 주우면 우리가 바로 적들 기지로 다 뛰면 되거든.
죽는다.
그럼 바퀴 한 번 바뀌잖아.
오케이. 기지로 바뀌자.
어, 바로 적 기지로 뛰면 돼. 우리가 다 전원. 그럼 얘네들 옥새 찍게 만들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맞췄어. 일단 찍었어.
옥새 찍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마지막 공격이란 말이야.
오케이 확인.
마지막은.
오케이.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득인 거야.
취소하고 들어가서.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어, 적으로 다 뛰세요.
어, 적들 끼는 걸로.
적 기지로.
오케이.
옥새 찍게 만들어야 돼 적들을. 그럼 우리가 마지막 공격 우리가 한 번 남아.
오케이. 자 취소 누르고 바로 접속.
아, 이거 근데 수-, 선택을 잘해야 돼. 맞고 올라가냐 부시고 막냐 차이인데.
그거를 결정해서 찍어줘야 돼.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순간 다 망해. 답 없어.
포탑 부셔야 돼 무조건.
일단 일단 토르부터.
부시러 가자. 먼저 부시러 가자.
보시고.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안전한 방법 먹고.
자, 나 들어간다 일단.
얘네들 수비 간다.
파고 들어갈게. 파고. 파고 들어왔어.
수비 게이트 파고드가.
비벼
나 들어갔어.
나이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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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이걸 부수러 안 간다고?
나 대시로 들어옴.
비비고 쭉 좋아.
자 붙여봐. 하고 이걸 최대한 늦게 먹으라는 거지?
어.
그렇지.
오케이.
우리 거 막으러 가야 돼.
그리고 얘네 공일공 안 부수네요?
부시자마자 우리 거 막으러 가야 돼. 응.
공일공 소서 빠진다.
우리 거점 안 치지 애들이.
공일삼.
애들 안 치고 지금 싸우고 있어. 요 앞에서.
한 명 봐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한 명만 봐주세요. 한 명만 혹시 모르면.
거점, 거점 안전해요. 안전해. 아무도 없어요.
오케이 확인. 막 싸울게요. 나와서.
자 싸우자.
공공사.
오 번 찍고 있다.
어, 공공구.
오 번 선 넣었어.
공공구. 공일삼.
이게 올라가려면 첫 번째 라인 다리 앞에서만 싸우면 돼. 오케이?
음, 공일삼.
자, 결국에 내가 주워야 되니까 옥새를.
천천히 해도 돼.
오케이?
음, 공일삼.
장 물렸고.
공공육.
나 간다. 와, 저 주 다시 올게.
공공육. 음, 괜찮아.
싸우고 있어.
충분해. 공공육.
오케이 오케이.
엘 거점 뛴다. 거점 뛴다. 거점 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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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애들 애, 애들 죽여야 돼.
우리 전원 거점.
애들 죽여야 돼.
거점으로.
전원 거점.
죽어요?
자, 전원 거점 뜯, 뜯어내야 돼. 뜯어내야 돼 이거.
오케이.
애들 죽여야 돼.
하나씩.
애들 죽여야 돼.
확인.
어, 하나씩 공공오.
뜯어낼 생각하고 공공오.
나 위쪽으로 라인 올려줄게. 나 물렸다.
자, 저 올라간대.
나 케어.
막으면 돼요. 막고 싸우면 돼요. 일단 의미 없어 이거.
오케이.
막으면 돼.
싸우면서.
최대한 만능 쪽으로 안 나가도 돼요.
확인.
성만 들어와.
확인. 팔 번 찍어놨다.
공공칠, 공공구,
이거 삼 분쯤에 삼
공일공,
예.
분쯤에 올라가기 시작해서 먹는 거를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에 먹으면 돼.
오케이, 확인. 아, 조금 살짝 버텼다가. 오케이, 이해했어요.
공구, 공일이,
우리가 유리해.
오케이, 확인.
공공사. 나갈 필요 없어. 의미 없어. 나가지 마. 뒤로 와, 뒤로 와요.
나갈 필요 없어.
우리 다 안에서 방어해야 돼.
나갈 필요 없어. 나갈 필요 없어.
안에서.
오케이, 사 번 컷.
어, 최대한 문 쪽에서 싸워.
일, 이, 일, 이 컷.
가까운 쪽에서 우리가 젠이 빨라야 돼. 최대한 안쪽으로 들어와서 싸울 거야.
오케이, 확인.
도망가 자 따라가지 마.
오케이, 확인.
공공삼 찍어주고. 공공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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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팔.
컷.
하나씩 이어낼 거야 계속.
투시 일, 삼.
어, 일삼 봤어.
일, 삼 선 넣었다. 고.
일삼 찍어냈어.
간다. 빠지고 버리고.
음, 버리고.
뒤에 거. 일, 사 치지 말고.
최대한 안쪽에 있는 걸로만.
오케이. 육 번 보고 있다.
공일사 말고 공일팔,
육 번 보고 있다.
공공육 봤어. 공공육, 공공육.
확인.
칼 맞으세요. 나가지 마세요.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우리 안쪽으로.
어, 뭉쳐 있어. 육 번 컷.
어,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구 번. 구 번.
어, 공일일.
구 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구 번 컷. 공일일 찍어줄게.
시간 육 분 충분해.
자, 죽부 오케이 확인. 칠 번.
공공칠.
계속 싸우면 돼. 칠 번.
칠 번 날려주고 좋아.
컷.
공공일 번.
자, 찍어줘. 일 번.
일 번 날리고.
몽기장 해주고, 몽기장 반피.
사 번.
오케이.
열두 시 사 번. 사 번 날려주고 좋아. 십삼 번. 십삼 번. 그 다음 십이 번 날릴 거야.
주변에서 싸워주면 돼.
안쪽에 있는 거.
오케이, 확인.
그 다음에 들어가주고 이 번.
십삼 번 봐줄게.
이 번, 이 번. 아, 이 번 버리고. 이 번 안 찍힌다.
이 번 버려, 버려.
안 되고. 이 번 혼자 남아있거든 지금.
이 번 저거야. 말대, 말대가리.
일, 십사. 십사도 안 되고.
빨리 찍어봐.
팔 번, 팔 번, 팔 번, 팔 번, 팔 번. 일곱 시 팔 번. 카오 쪽. 팔 번. 팔 번. 날렸고 나이스. 이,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한번 찍, 지금. 피 좀 빼자. 오케이, 오 번.
음, 오 번 찍어주고.
오, 로고 오 번. 로고 오 번.
오 번.
관리 관리인 쟤 안 됐어.
어, 확인 딱 됐으네요.
오케이.
그럼 우리가 찍었을 때 자, 잘 들어야 돼요.
오케이.
우리가 찍었을 때 일 분 삼 찍는데 그때 갈린 젠 되거든요.
응. 아.
젠 됐을 때 바로 성문 막아야 돼.
어.
두 개. 이천 다이아 써갖고 왼쪽 좌측, 아, 왼쪽이라 중간만 막으면 끝나요.
확인. 오케이,
찍었을 때
그냥 중간만 막으면 돼.
확인.
가정하고.
안 돼. 쟤네 어리버리 칠 거야.
해보자, 해보자. 자, 집중해서.
왼쪽 성문 박으면 돼. 왼쪽 성문.
일단 애들 찍어낼게 계속. 공공사 번.
오케이. 계속 싸워.
공공사.
명칭 알려드릴게요. 광장 왼쪽 성문이에요.
음.
자, 이제 한 라인으로 조금씩 당기자. 애들 이제 나볼 거야. 오 분 남아서. 한 라인으로 당기면서 싸워줘.
삼 분 남기고 올라와야 돼 이제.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확인.
공공이 번 버리고 삼 번 삼 번 찍어주고 삼 번
가자, 가자.
나 들어가고 숨어 있어야겠다. 일단 슬슬 라인
오 번
뒤에 있는 애
올려.
오 분 남았다 이제.
어, 나 일단 드론은 왔거든요.
형, 구 번 죽여버려.
천천히 올라가. 괜찮아. 시간 많아요.
어, 알았어.
시간 많아서
잘 숨어 있으면 돼. 왼쪽 성문 부신지 모르니까 거기 숨어 있어도 돼.
어 이거 수업 그 뭐야 성문 복구하면은 그거 막으려고 빅포탈로 가실 거예요?
구 번 죽여버려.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안 안 가도 막아야지. 성문 막고 여기서 막아야지.
응.
야, 이제 사 분 남아서 올라와야 돼, 윗라인으로.
윗라인 올라오고.
어, 형아, 그렇게 혼자 가면 죽어, 죽어, 죽어.
어,
어, 몽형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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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가세요.
아.
기지로. 우리 기지로. 몽형 죽었다. 우리 기지로 다 빼. 천천히 가도 돼요. 몽형 괜찮아. 삼 분에서 올라가도 충분히 시간 돼.
아, 시간 많이 남았어.
아직.
오케이.
어, 자, 전, 전체 저는 다 빠질게요.
리바도 있어. 죽기만 하면 되거든.
두 시 쪽에, 두 시 쪽에 있어.
저는 빠져서 이제 몽키 형 살려서 같이 움직일게요.
오케이.
몽키 긴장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갑시다.
가자. 이제
몽형 대기 대기.
수서분들은 다 포탈로 뛰세요?
여기서 한 번 더 싸워 더 싸워도 돼. 아직 안전하게.
오케이.
어, 여기서 싸워도 돼. 왜냐하면 거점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거 얘네들이 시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확인. 확인. 하면서 드리블 할게. 찍어서 날려줘. 나 만피야 일단 돌릴게.
어, 조금만 더 삼 번 몽키 형 거 돌리고 충분해.
계속 돌린다.
시간 삼 분에 올라가도 삼 분에 올라가도 돼.
오케이, 확인. 확인. 여기서 드리블 할게.
한 분에
애들 찍어줘.
음.
한 분에 하나 둘 셋 우두두.
해주고 소서
어, 삼 분 되면 다 올라갈 거예요. 몽키 형 살려서.
어, 삼 분 다 올라가면 돼.
조금만 더 있다가 삼 분만 더 버티자.
애들 계속 줄여줘.
음. 몽형킬이 안 찍혔으면 형 들어가도 돼. 들어가서 형 왼쪽 문을 숨어도 돼.
올라가자.
형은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제.
올라가도 돼. 자, 자 올라갈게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슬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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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 빼가면서 일일 공일팔 살려주고.
올라가.
자, 올라갈게 올라갈게 쭉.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막지 말고.
자, 몽키 형 캐리 케어해주고
길 막지 말고 올라가세요.
오케이.
케어해주고.
법사들 올 몽키.
어, 올몽키만 보면 돼 이제.
어. 법사들도 올몽키 받고 지금 안 찍어도
충분합니다.
왔거든?
돼.
오케이, 지금 안 찍을게. 최대한 찍어줘.
자, 이제 쩌리 날릴 거야. 쩌리 애들 날리가 쩌리 애들 날려. 쩌리 애들부터.
오케이.
최대한 늦게 먹으면 돼.
어, 오케이.
최대한 늦게 먹으면 돼.
나 세 시.
쩌리 애들 찍어. 자, 공일삼 찍어주고.
나 세 시.
쩌리 날릴게요. 쩌리 애들 공일삼, 음,
몽키빵, 몽키빵.
오케이, 확인.
공공육,
한 일 분 남았어. 찍으면 되겠다.
오케이, 확인, 확인.
음, 공공육, 공공육, 공일팔 때 붙, 어, 우리 몽키 살릴 준비해주고
다 걸린다.
몽키 리바 살았어.
계속.
케어, 케어, 케어. 계속 케어.
공공팔, 공공팔,
케어, 몽키 케어, 몽키 케어, 몽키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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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공기장 케어. 공기장 케어.
공공팔,
죽으면 안 돼.
계속 케어.
공공팔 찍어주고 공공육.
오케이. 아체들은 계속 부르는 거 치고.
천천히 천천히 몽키 천천히.
오케이.
아직 천천히 시간 돼. 공공육 찍어줘.
안 죽어.
공공육 찍어주고
몽키가 리바 써도 돼. 이제
이제 뭐, 이제 먹어야 돼요.
공공육.
야, 케어해봐, 케어해봐. 이제
어,
케어,
먹으러 간다.
이제 찍어요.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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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몽키 찍어도 돼.
뭐가 다 뭐가 돼 이제.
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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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옥새 길도 뚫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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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공성으로 성, 성문 막아.
아니야, 아니, 성문, 성문, 성문 먹어야 돼.
성문 막아야 돼. 대야 주고 대야 주고.
성문, 성문 먹어. 성문 먹어.
성문 막을게요.
공성 때리면 그거 죽는다. 성 그거 갈린 때리면 죽어요.
어.
오케이. 때리면 안 돼.
갈린 때리면 안 돼.
성문 먹어야 돼. 성문 먹어야 돼. 성문 먹어야 돼.
갈린 때리면 안 되고 위에 눌러야 된다.
막어.
위에 눌러서 중간문 막아야 돼. 중간문.
나머지 분들은
성문.
중간문 막아.
비포탈 하세요.
중간문 막아. 중간문.
이거만 막어.
빅포탈 타서 나가요. 빅포탈 타서 나가요.
피포탈 나갈게. 오케이. 피포탈 피포탈 뒤로.
왼, 왼쪽 성문 막았어. 그 복구했어요.
중앙 막았어?
오케이.
중앙 문 막았어?
아니 중앙 그 뭐야 문 세 개 다 뚫어놨잖아 아까 저희가.
아니 아니 여기서 막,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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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막아야 돼. 왜 삐포터 왜 타?
안에서 아니야?
일 퍼센트 샀는데?
왜 삐포터 왜 타? 막으면 되잖아. 수호물 막으면 끝나. 아 필요 없어.
그러니까 막으면 끝나는데.
수호탄 막으면 돼. B를 왜 가?
문 앞에 있는데.
빨리 빨리 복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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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복귀 복귀 빨리.
복귀 못해. 탄 사람 복귀 못해.
수호탄 빨리 복귀하세요. 복귀 복귀 복귀. 근데 끝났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는데 그걸로 가면 안 돼.
보고 있네. 아 놀래라.
어.
됐다 됐다. 야 기다려봐. 애들만 죽여.
애들만 죽여.
아, 네, 빅포탈 나와가지고 애들만 죽이면 돼요, 그냥.
그냥 그 막아놨기 때문에 의미 없어.
죽여.
어차피 뚫린단 말이야. 거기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어?
여기 막아놓으면 돼.
십육 초.
나이스!
오케이 쩔었어.
<laughs>
자 공공이 공공이 봐. 공공이 봐봐. 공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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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이만 봐.
찍어봐. 씨발. 인범이 봐봐.
나이스. 공공이 봐. 공공이 공공이 끝났어.
아,
나이스.
아,
방송
수고하셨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방송 해버려.
야, 완벽하네요 역시.
와.